여기는 지금 저수지가 상당히 위에서 상류에서 유입되는 물량이 아주 많은 곳이에요. 그렇게 큰 저수지는 아닌데, 그리고 지금 이곳에 튜브찌 지금 처음 낚시합니다. 탐사 낚시예요. 일단 오늘 아침에 와서 상황을 보니 어젯밤에 비가 많이 왔어요. 그래서 수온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상태고요. 고기들이 움직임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류권에 수심이 조금 깊다고 생각하는 곳에 지금 앉았습니다. 여기에서 낚시를 좀 해보고 입질이 없으면 상류 수몰나무 사이로 들어가려고 그럽니다. 일단 여기서 낚시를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먹이는 331 사용을 합니다. 먹이밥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먹이밥은 331 쓸 건데요. 우선 밥부터 만듭니다. 먹이부터 만들어야죠. 포테이토 하나, 둘, 세 컵. 여기에 글루텐 한 컵입니다. 글루텐 한 컵. 잘 섞어주고요. 물 3컵. 하나, 둘, 셋. 이제 떡밥은 끝났어요. 잘 저어서 숙성이 된 다음에 바늘에 달기만 하면 됩니다. 자, 오늘 낚싯대는 18척입니다. 바늘은 10호 바늘, 목줄은 0.6호, 긴 바늘 40cm, 짧은 바늘 30cm. 원줄은 1.25 사용을 하고요. 찌는 5푼대 찌를 사용을 합니다. 편납을 분할 편납을 해서 주편납은 찌 밑에 위치를 하고요. 부편납은 돌에서 그나마 한 30cm 올린 상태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바늘은 바닥에서 한 30cm 정도 떠 있습니다. 지금 중층 낚시입니다. 지금 송화가루 뻐끔뻐끔하고 먹는 녀석들을 봤으니 이가 먼저 나와야 정상이지. 이런 녀석들이 작은 녀석이 한 마리 나와요. 작은 씨알이 한 마리. 뭐냐 또. 아직도 집어가 덜 됐습니다. 이런 녀석.
아싸, 작은 녀석 한 마리 나오고 있어요. 아싸, 작은 녀석이 한 마리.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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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안 좋다, 안 좋다. 너무 작아. 더 커야지. 히트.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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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후. 오, 씨알이 조금 된다고요. 힘 좀 쓰는데 이 녀석 먹은 게 아니네요. 사고 친 것 같아요. 그렇네요. 사고 쳤어요. 사고. 먹은 게 아니고 사고 쳤어. 씨알이 조금 되는데 사고 치고 나왔어. 사고. 히트. 오, 좋다, 좋다. 히트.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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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후. 좋아요, 좋아. 한 마리 나옵니다. 오호, 좋아, 좋아. 야, 좋은데요? 힘이 엄청 좋아요. 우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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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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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야, 너 왜 바늘을 또 거기다 버렸어? 아, 바늘이 거기에 걸리면 안 되는데? 받침대가 또 바늘이 걸렸어요. 아, 이쪽으로 랜딩을 하다 보니까 받침대가 바늘이 걸렸어요. 아, 바늘 줘, 바늘. 아, 참네, 이 녀석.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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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싸, 씨알 좋아요. 좋다, 좋다. 이쪽 카메라에도 자, 한번 보여주고요. 2번 카메라, 2번 카메라, 2번 카메라. 자, 1번 카메라. 저 잘 잡아주세요. 2번 카메라 잘 잡아주세요. 멋지게, 예쁘게. 아싸, 한 마리. 어이, 받침대가 이렇게 오니까 받침대가 갈 데가 없지. 너는 살림망으로 들어가 있어, 일단. 일단 살림망으로 들어가 있어요. 히트, 잔챙이 한 마리 나온다. 잔챙이가 나와요. 잔챙이가. 잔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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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챙이. 잔챙이, 잔챙이, 잔챙이.
오늘은 이곳에서 낚시를 지금 마무리해야 되겠어요. 더 이상 안 나옵니다. 한 마리 낚았잖아요, 지금. 근데 어젯밤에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그래서 위에서 물이 많이 내려오고 물이 많이 교환이 됐어요, 지금. 무나미로 넘쳐서 넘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수온도 약간 떨어졌겠죠. 그런데 오늘 날씨가 제가 지금 옷을 입은 것처럼 쌀쌀합니다. 그러면 붕어도 그 쌀쌀함을 느낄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입질이 조금 없지 않았나. 잔챙이만 나옵니다. 그리고 쓸만한 녀석은 딱 한 마리 나왔고요. 이런 날은 고기가 먹어주지 않는 날은 낚아낼 방법이 없습니다. 잘 먹어주기만을 기다릴 뿐이지, 먹떡밥이 좋아서 잘 나올 것도 아니고요. 또 채비가 좋아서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요. 어차피 붕어가 먹어줘야 내 채비에 내 먹이를 먹어줄 거니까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붕어가 먹어주기만을 기다리면서 내 채비, 내 먹이를 물에다 담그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작은 씨알 몇 마리 손맛 보고요. 그 다음에 그 쓸만한 씨알 한 마리인 것 같아요. 한 마리 살림망에 넣어놨는데 이 녀석 돌려 보내줘야죠. 아따, 운도 좋은 녀석이요. 쓸만한 녀석이 운도 좋습니다. 차라리 한 마리니까 그냥 바로 돌려보낼 수 있잖아요. 미련 없이 잘가. 안녕. 안녕. 아하하하. 오늘 또 이렇게 튜브찌 즐겁고 재밌는 낚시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겁고 재밌는 낚시 해보세요. 주변에 있는 쓰레기 한 개씩만 주워주세요. 감사합니다.